아, 아 뭐야?
야, 먹었지?
어, 네. 애니멀
야, 야, 밥 안 먹었지? 응, 그럼 하나, 둘, 셋, 네 명. 밥 한 명 부를게.
빠밤.
나보고 야 이거 밥 밥인데
이걸로 한번 놀아볼게요. 이걸로.
우와, 잘 어울린다.
뭐야?
이 남자. 남자 이 사람 뭐야? 뭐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여기 여기에 어?
네.
뭐야? 여기 빵꾸 뚫렸었는데 여기에 분명히.
아우. 오. 자, 여러분.
이거 보이다.
시, 인형 놀이기 시작.
응. 어, 잠깐 줘봐.
음, 안녕하세요.
어, 세트다.
어, 밥이.
어, 세트 드디어 다 바나나나.
어, 어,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나.
아, 예, 예, 예. 아, 그래, 그래.
자, 처음부터 하겠습니다. 자, 나나나나.
나 이거. 보라색, 이거 보라색.
어, 안녕하세요.
어!
저랑. 여러분, 잠시만요. 이거 촬영합니다. 자, 비켜주세요. 자, 데이트 촬영 시작!
아, 뭐야! 내 남자!
나나나나나. 어, 안녕하세요.
아, 인형 머리.
안녕하세요. 오늘 저랑 데이트 한번 하실래요? 너무 이쁘십니다. 오, 감사해요. 한번 해보죠. 네, 여기요. 어, 팔짱. 네.
골랐어?
알았어. 고마워요. 자, 앉으시죠.
어머, 앞머리가 더 말리.
여기 어디예요? 데이트 하자고 했잖아요. 네, 근데 이게 뭐죠?
근데 거지가 달려와서 근데 어, 저랑 같이 결혼해요.
어? 넌 누구냐? 여러분, 참, 아니, 잠깐만요.
근데 거지, 거지.
당신은, 당신은 바로 거지?
민지야, 이거 할래? 아니요, 저는 왕국에 사는 사람이라고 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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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무서워. 얘야야! 어, 네.
그러니까 내가 이거 정하려고 민지야 이거 할래? 근데 민진이가 갑자기 이걸로 하고 뭐야?
아, 저랑 같이 결혼해 주실래요? 어, 너무 이쁜데요? 안 돼요, 저랑 해야 돼요. 저랑. 저리가! 아! 좋아요.
고맙습니다. 아, 어떡해, 사망.
여기요.
사망.
스톱! 당신! 너무 예쁘세요. 야!
아이고. 갑니다.
아, 같이 결혼해주세요. 넌 또 뭐야? 저리 가!
아유.
신발 신으시죠, 공주님. 네, 감사해요. 근데 이건 저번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렇군요.
아, 저랑 같이 결혼해주세요.
어, 어, 좋죠. 저리 가!
친구야, 괜찮아?
어, 너무 예쁘십니다.
둘이, 둘이 사망. 이 사람 나, 이 사람 뭐야, 이제?
둘이 다.
이 사람 뭐야?
저랑.
같이 결혼해 주실래요?
어, 너무 키가 작습니다. 저리 가!
이 사람 뭐예요?
사망. 다 치워.
사망. 이 사람 뭐야?
어. 저리 가!
아! 사망.
자, 어우, 너무 이쁘세요.
상황 안 되겠어.
저랑 결혼하겠습니까?
요망한 친구를 데려왔다.
네, 너무 좋아요.
둔 두두둔 둔 두두둔.
우와!
민지야, 이거 너 거 아니야? 나 찾았어, 이거 너 거. 어.
키스 시간.
같은 거.
어, 너무 부끄럽잖아요.
야.
뭐요?
어? 당신 왜, 아우, 왜 그래요?
나 아직 안 쓰러졌어. 근데 왜 이렇게 자꾸 결혼하는 거 왜 자꾸 바꾸나요?
어, 여보.
아.
어, 당신은 너무 이쁘세요. 아! 어, 여보, 나랑 결혼할 거잖아요. 죄송해요, 여보. 아직,
결혼까지 해놓고 헤어지는 사람.
아, 아직, 아, 아직 결혼 안 했습니다.
디딩. 아, 그래요?
어, 갑자기. 미안.
그럼 가서 사, 전,
정말. 나는 치매에 걸렸어. 아! 아, 괜찮아요? 어, 고마워요. 아, 못 일어나겠어요. 잠시만요. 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다리가 아프셔서요.
안아준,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어, 음, 제가 이제 다리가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그럼 다행이다. 오, 아우. 어. 우린 둘이 결혼식은 끝났어. 어, 여보, 저 머리 좀 해주세요. 그래요.
뭐야.
미용실 가죠.
친구 만나러 가야지.
자, 앉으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어, 여보.
친구 왜 이렇게 전화 안 받지?
못하겠어요. 괜찮아요.
이걸
머리를.
잘 어울린다. 공주다 구두 여기 있어. 잠깐만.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묶었다고 할게요.
잠깐만. 예. 잠깐.
자, 여러분 잠깐 나와, 나가볼게요.
일로와, 일로와.
네? 조금이요. 좋아해요. 네.
여기 있다, 빨갛게.
샌들. 자, 여러분.
배틀.